저는 이거 보고 보석 생각했거든요. 보석?
보석.
보석.
아.
주얼리 아니고.
어.
예.
이게 이제 보석, 예,
그렇지. 풀어주는 거. 예. 원래
어.
풀어주잖아요.
구속됐을 때 풀어달라고 하는 것들.
어.
예.
구속된 피고인을 이제 법원에 풀어달라고 하는 제도가 이제 보석이에요. 쉽게 말하면. 근데 이 보석도 조건이 있어요.
네.
뭐 돈을 지급을 한다거나 보증인을 뭐 추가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건을 붙이면, 조건을 붙이면은 법원에서 풀어주거든요.
음. 아.
근데 요즘에는 전자부착 장치 그거를 붙여가지고 보석을 해주는 경우가 좀 많이 조건부 보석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시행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이것도 약간 유-, 유형은 다르긴 한데 배...
성범죄자가 아닌데도 뭐 그런 것들을 붙여서 보석이에요?
네네네.
아 네.
왜냐하면 보석은 잠깐 풀어주는 거거든요. 완전히 풀어주는 게 아니라 재판을 자유로운 상태에서 받을 수 있게 잠깐 풀어주는 거라서 그
음. 네.
보석이.
사이에 도망가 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
아.
그래서 보증인이나 뭐 보증금 같은 거 그런 거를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네.
아.
그래서 이제 근데 전자부착 장치가 있으면은 좀 뭐 보증인이나 이런 게 없더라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보증인이 뭐 신용불량자라거나 이런 분들은 또 하기가 어렵고 그리고 또 보증인이 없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네.
가족이나 이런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 그런
음.
음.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벨이 조건이 된 거죠. 자기가 보증인이라든지 이런 게 되면서 아빠를 풀어줘라. 약간 구조가 비슷한 것 같아서.
음. 내가 대신 책임지겠노라.
음, 내가 대신 책임지겠다.
아.
사실 뭐 책임을 대신 질 수는 없고 벨이 아까 그 보석의 조건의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우리가 뭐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인데,
보증인이라든지
어.
예.
돈이라든지.
그러니까 오늘 그러면 어떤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까요? 지금 뭐 열거되는 사항들이 많아서 그래요.
많이 있죠.
예.
예.
그 제가 이제 방금 보석 얘기도 했고 아까 그 뭐 벨이 이렇게 대신 책임을 지는 게 맞느냐 뭐 이런 얘기도 했으니까 벨이 정말 이렇게 책임을 지는 게 맞는지 아, 아버지가 잘못한 거를
음.
음.
딸이 그러니까 가족인 딸이 대신 책임지는 게 과연 법률적으로 맞는 것인지 이런 거 얘기해 보면 어떠, 어때요?
대신해서 어. 그러면 이게 법 우리 저기 박 변호사님은 동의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네. 예. 어, 좋죠. 예, 벨이 책임을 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요새 뭐 어쨌든 간에 여러 논란이 있는 것.
어. 어. 연대 책임 정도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음. 그 벨이 아버지 대신해서 그 성에 살겠다.
예. 예.
내가 대신 책임지겠다.
음.
아, 이런 것을 두고 이제 법적으로는 연대 책임이라고 합니까?
뭐 연대 책임 여러 가지 용어가 있죠.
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냐에 따라서 연대 책임 뭐 서로가 같이 연대 그 보증계약을 체결하고 동일한 책임을 부담하는 것들.
어. 음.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면책적 채무인수라 해가지고 아예 책임질 수 있는 그 채무를 한 사람이 다 인수해 버리는 거. 그리고 그 전에 원래 채무자는 책임에서 탈퇴하는 거죠.
아.
예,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고, 예,
어. 어.
몰빵이라고 하죠. 몰빵.
그렇죠. 예,
<laughs> 전문 용어로?
<clears throat> 네, 전문용어로 몰빵.
예. 이게 채무를 이제 어떻게 같이 책임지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보증을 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예, 보증을 서는 경우도 있고 다 용어가 다릅니다.
음.
이 지금 그 뭐지 벨이 아빠 대신 책임진다고 하는 그런 계약 자체가 그 민법 백삼 조 위반, 사회상규에 반하는 계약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형태라도, 어떤 형태로도 이런 계약은 체결돼서도 안 되고 체결된다고 하더라도 효력이 없습니다.
음.
제가 아빠 대신 갇힐게요.
연세도 많으시고 병약하시고 음.
연세도 많으시고 병약하시고.
그러니까 그 말은 대신해서 갇히게 되면 야수가 가중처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벨이 대신 갇혔다가 도망을 간다고 하더라도 너무 괜찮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네, 괜찮아요.
예.
그 여기서 제가 대신 갇힐게요. 그래, 알아, 알았다. 좋다. 내가 그러면은 잠깐 너의 아버지를 풀어주러 내려갔다 오겠다 하고 아빠를 딱 받고 그 자리에서 튀어도, 어, 튀어도 전혀 아무런 없어 보였어요.
도망, 아, 튀어도. 없, 아니, 아니.
조금 <laughs>
음.
어,
도주하더라도,
네.
도주하더라도.
음.
도주하더라도 아무런 뭐 계약 위반이라든지 죄라든지 이런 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행위를 했을 때 불법이 돼서 처벌을 받는 법이 있는가 하면 인정 자체가 안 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들이에요. 예를 들면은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내가 내가 다시는 술을 먹으면 내 손모가지를 잘라버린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손목을 잘라도 돼.
어.
술잔을 잡는 내 손목을 잘라.
그러니까 흔히들 어.
어, 하고 이렇게 계약을 했어요, 우리가.
어.
근데 내가 술을 먹는 거 봤어.
어.
그러더니 어? 너 술 먹냐? 너 나랑 약속했잖아.
그러니까 무효다 그런 것들은
어, 손모가지 내놔. 뭐 이런 거는 다 무효예요.
음.
법적 효력이 없다.
법적 효력이 없어요.
아.
거의 영화 속 한 장면을 예 설명을 거의 해 주셨는데 실제 사건으로는 더 더하다는 변호사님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아, 네,
네.
예.
많죠.
음.
사실 이 돈으로 관련된 것들이
<clears throat>
음.
굉장히 많아요.
음. 우리 박형윤 변호사님의 입장은 어떠세요?
아니 본인이 책임진다고 했잖아요.
음.
책임진다고 했으면 책임을 져야죠. 음?
어 돼요?
어 되죠. 이게 책임의 책임의 범위가 다른 거예요.
제 손모가지 가져가세요.
여기서 아까 꽃 꺾, 꺾지 않았습니까?
음.
어, 돈 물어줘야죠. 예. 돈 물어줘야죠.
어.
아 그렇게.
꺾었으니까 책임지겠다고 했으니까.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대신 가치거나 이거는 우리나라 자체에서 이제 그거는 형사적으로 처벌 대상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건 문제가 되겠지만
음.
네네네.
민사적으로 손해가 본 부분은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가 책임지겠다고 했으면
음.
아.
형사와 민사는 구분되는 겁니다. 형사는 워낙 위법성이 강하기 때문에 나라에서 통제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민법상 계약으로도 아까 말씀하셨던 민법 백삼 조에서 막고 있지만 아예 계약 자체를 무효로 봐주고 있어요. 강제로.
음.
그렇지만 손해가 본 부분, 장미를 꺾었던 부분, 아니 장미 아니라 꽃을 꺾었던 부분, 그 꽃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줘야 되는 거예요.
네.
민사와 형사를 구분해서. 그래서 그 손해본 부분은 딸이 책임을 져줘야죠.
아.
내가 책임지겠다고 했으니까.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그 꽃을 꺾은 것도 참 재미는 있었어요, 아까.
어, 그럼요.
그러니까 이제 꽃을 단순히 꺾었다라면 손괴지만 그것을 내가 꺾어서 누구한테 가져가겠다라는 목적성이 있었다라면 그것은 절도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절도에 행하는 어쨌든 그 꽃, 꽃이 훼손당함으로 인한 손해는 대신 책임을 지겠다고 했으니 그것은 당연히 지어야 된다.
네. 어, 그렇죠. 예. 그럼요. 예.
아, 그런 입장이시고.
이게 절도를 보시게 되면은 물건 훔쳐가 가지고 형을 받아야 되는 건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음.
그렇지만 훔쳐간 물건값을 물어주는 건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약정에 따라서.
어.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모든 사건이 민사와 형사는 별도예요.
별도 약정은 없었으나 했으면 음.
어, 예, 책임지겠다고 했으니까. 벨이 했으니까. 예.
어.
음.
뭐 김동현 변호사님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뭐 책임지겠다. 그 우리 전에, 전에 비슷한 거 하지 않았어요? 채, 내가 책임질게.
택시기사, 예.
어, 그 책임진다는 말이 굉장히 모호해요.
응급차. 예.
노력하겠다랑 노력하겠다, 책임지겠다, 뭐 이런 말 가지고 모든 민사상 책임이 인정된다면은 진짜 소송은 차고 넘칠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그 벨이 우리 아버지 늙고 쇠약하셔서 제가 대신 갇히겠다라는 거를 책임지겠다라고 말한 것이어서 그걸 꽃값을 물어주겠다라고까지 해석할 수 있을지는 저는 좀 부정적이거든요.
음.
네.
음. 그래요. 지금 이제 문자로 뭐 박 변호사님 마이너스 사억 점 이런 거 들어오거든요.
예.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괜찮고요. 영 점 괜찮습니다.
마이너스 좋다.
그 플러스 괜찮고요. <laughs> 점수 어떤 변호사님께 몇 점을 주실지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자, 계속해서 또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만 더 해주시죠.
어, 제가 하고 있는 사건에서도 이런 사건들이 많은데 부모님이 이제 빚을 졌단 말이에요. 어, 자녀들이 책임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책임지겠다는 의사표시를 문서로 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차용증에다가 본인이 연대보증인으로 기재를 했다든지 아니면
어.
음.
실제로 본인이 돈 대신 갚아줬다 얘기를 하고 그 돈 중에 일부를 입금해줬다든지.
네네.
예, 구두계약도 그 계약 내용에 따라서 이행을 하게 되면 성립이 되거든요.
그 요즘에 뭐 흔히 말하는 비투, 예.
그런 경우 아, 그렇죠. 왜 뭐 연예인들 빚투도 있고 많이 있고 그러는데 원래 원칙은 책임을 안 지는 게 맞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하셨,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이 자녀가 스스로가 책임을 지겠다고 했으면 그 자체가 별도의 계약으로 성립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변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으면 책임 안 줘도 되거든요.
아.
근데 내가
음.
어.
책임지겠다고 했으니까. 예.
아.
근데 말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런 미성년 자녀들을 보증인으로 는, 넣으려고 하는 악랄한 채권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은 우리, 우리 자식 사랑이 되게 크잖아요.
네.
그렇지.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자식을 잡으면 네가 무슨, 어, 무슨 짓을 해서라도 내 돈을 가져오겠지. 이런 생각으로 막 스무 살, 스물한 살 막 대학 다니는 친구들 그 보증인으로 막 서명하라고 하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예전에는 서명을 안 했어도 막 민사소송 들어오고 했어요.
네.
보증인으로. 근데 지금은 문서로 보증인의 의사를 확인하게 되어 있거든요.
아, 문서로.
아 네.
어.
네, 문서로 하지 않으면 아무리 백날 책임진다고 해도 책임지지는 않게 되어 있어요.
그래.
법으로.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말로서 이렇게 한다라는 것은.
음. 네.
그리고 이렇게 채무가 많게 되면 꼭 이렇게 나이가 어리더라도 스무 살인데 빚이 막 삼십억, 사십억 이러면 못 갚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빨리 파산 신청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변호사님들의 변론 내용과 아, 이 방송 내용을 위한 또 변호사님들의 입장, 이것은 분명히 다를 수가 있습니다.
예. 음.
네.
아, 그럼요. 예.
아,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 있잖아요.
예.
네.
동화는
동화는 동화일 뿐
동화는 동화일 뿐 오해하지
동화일 뿐 오해하지
오해하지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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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예. <laughs>